긍정이 영상툰.
얘들아, 추석에 어떤 음식이 가장 생각나니?
저요. 저는 추석에 LA 갈비 먹을 때 가장 좋아요.
저는 추석에는 갈비찜이 제일 좋아요.
무슨 소리야. LA 갈비가 짱이지.
여기서 밸런스 게임. 추석 음식 중에 갈비찜 vs LA갈비 중에 무엇을 가장 먹고 싶은지 댓글로 적어주세요. 얘들아, 추석 명절 잘 보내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와.
선생님은 무슨 갈비찜이랑 LA 갈비를 먹는다고 그러지? 난 그런 음식 못 먹는데. 나는 고급 이탈리아 레스토랑 1등 셰프 음식 아니면 못 먹거든. 우와, 그럼 너는 추석에 무슨 음식 먹어? 나? 나는 캐비어 떡국이랑 랍스터전 이런 거 먹지. 너희는 경험도 못 해본 비싼 음식들이지?
무슨 소리? 나도 그게 뭔진 안다고. 먹어보진 못했지만 그래도 나는 이번에 큰 집 가서 형들이랑 플레이스테이션 게임할 거야.
나도. 나는 언니들이 닌텐도 게임기 샀다고 해서 빌릴 거야. <laughs> 정말 유치하다. 나는 추석에는 용돈 받느라 바쁜데 너희는 게임할 시간만 있구나? 너희가 그렇게 게임기 만지고 놀면 언니 오빠들이 다 싫어해.
무슨 소리야? 아니거든. 우씨.
너게서 내가 언니들이랑 얼마나 친한지 너가 몰라서 그래. 잘 잤다. 아침에 일어났으니 스위스산 워터 마셔야겠다. 저 워터 좀 주세요. Water please. 네, 여기 있습니다. 브런치도 준비해드릴까요? 오케이. 나 브런치 베이컨 바삭에 sunny side up으로 에그 부탁해요. 네, 알겠습니다. 금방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엄마, 오늘 추석이라 가족들 다 모이죠? 용돈 좀 받겠네.
오늘 여기로 가족분들 다 모일 거야. 너겟이 용돈 모아서 뭐 살 거니?
저번에 받은 신상 명품 옷 세트로 사려고요. 응. 얘들아 안녕. 추석 잘 보냈니? 너희는 용돈 얼마 받았니?
나? 나는 보통 가족들한테 전부 받아서 5만 원 받았어.
나는 할머니가 용돈을 많이 주셔 나를 이뻐하시거든. <laughs> 나는 다 합치면 20만 원 정도야. 좀 많지. <laughs> 헐, 정말이야? 흙수저들의 추석이란 그렇구나. 그게 용돈이야? 그걸로 살 수 있는 게 있어? 그런 건 종이접기로 사용해. 돈도 아니다. <laughs> 뭐라고? 야, 우리 할머니가 주신 용돈이야. 왜 그걸 무시하니? 돈으로 종이접기를 하라니 그게 할 말이야? 그럼 넌 얼마 받았는데? 나? 나는 3천만 원 받았어. 뭐? 몇천 원 받았다고? 푸, 수지야, 1,000원 단위는 만져본 적도 없어. 1,000원 말고 3천만 원 말한 거야. 현금으로만 3천만 원이고 주식으로 받은 거랑 물건 선물로 받은 것까지 합치면 5천만 원이야.
헐, 너게사 너희 집 진짜 부자다. 가족들이 다 부자인가 보다.
우리 집 가족들은 전부 고위층들만 있거든. 서민들과는 다르지. <laughs> 이렇게 서민들의 삶을 들어보니 신기하고 재밌다, 얘들아. <laughs> 무슨 서민의 삶이야. 듣다 보니 너겟이 너 우리 흙수저라고 무시하는 거야? 야, 돈 많다고 친구를 무시하냐? 무시하지 마. 너 같은 애들 재벌이어도 인성이 안 좋으면 인터넷에 다 떠. <laughs> 그래, 그래, 알았어, 수지야. 발끈하지 마. 인상 쓰면 못생겨 보인다. 돈 많은 걸 많다고 자랑하는 걸 뭐가 잘못된 거야? 돈이 없으면 무시당하는 건 당연한 거지.
얘들아, big news, big news. 우리 반에 전학생이 전학 왔어. 자, 들어와.
얘들아, 안녕. 내 이름은 이서연이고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앞으로 잘 부탁해.
어, 어디서 봤더라? 어디서 봤는데? 아, 어디였지?
헐, 대박 대박. 요즘 TV에 나오는 유명 영화배우 딸 아니야? 유명 영화배우 아보카도 딸 맞지? 나 TV로 봤어. <laughs> 맞아, 알아보는구나.
와, 대박. 그 영화배우 1,000억 재산 있다고 TV에 나오던데? 와, 진짜 레알 다이아 수저가 전학 왔잖아.
뭐? 나보다 돈 많은 금수저라고? 이 학교에는 나만 금수저야 하는데? 하필 나보다 금수저라니. 서연아, 이번 추석 때 세뱃돈 얼마나 받았어? 넌 진짜 많이 받았겠다. 나? 나는 세뱃돈 받지 않아. 가족들에게 절하고 같이 만나고 맛있는 음식 먹지. 그리고 내가 세뱃돈 받기엔 이제 나이도 있고 내 이름으로 된 건물까지 있어서 수익이 나오고 있거든.
와, 진짜 돈 많은 부자들은 클래스가 다르구나. 대박이다. 너계시는 3천만 원 받았다고 우리 보고 흙수저라고 개무시했는데 서연이는 착하고 잘난 척도 안 하고 클래스 쩐다.
칫! 애들이 다 서연이한테만 말 거잖아. 원래는 내가 제일 부자라서 애들이 그나마 말도 걸어주고 그랬는데 아무도 나랑 말도 안 하네. 이게 뭐야. 나도 애들이랑 웃고 떠들고 대화하고 싶어. <laughs>